의사 박정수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이게 탤런트 박정수 씨와 좀 닮았다고.
아, 오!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맞지?
생각해보면 아, 병원 가서 이렇게 정기적으로 투석을 하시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집에서도 가능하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네.
네. 실제로 이제 복막투석을 하는 환자들은 병원을 쉽게 내원할 수 없는 환자들의 경우, 그리고 교육 수준이 어느 정도 이것을 알아듣고 숙지할 수 있는 정도의 또 개인 위생이 철저한 환자분들에게 추천되고 있는 치료 내용입니다.
음,
내 몸에 있는 복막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음,
이 복막을 보면 투석액을 넣어서 복막을 통해서 우리 몸에 있는 혈액과 투석액 사이에 교류가 교환이 일어나면서 나쁜 물질을 배 안에 고았다가 이것을 4시간 내지 8시간 이후에 배출을 하게 되면 1회의 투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그 이후에 다시 새 투석액을 주머니에 넣고 8시간을 지내게 되는 이런 복막투석인데, 이 복막투석은 집에서 가능하고 본인의 수고로 하는 치료 내용입니다.
이렇게 댁에서도 투석이 가능하고 그렇다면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투석은 또 어떤 방식으로 하는 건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투석이 바로 혈액투석입니다.
네.
혈액투석은 우리 몸에서 나온 혈액을 외부에서 투석액과 서로 지나다니면서 몸에 물질 교환이 일어나게 되는 방법입니다.
네.
이것은 이제 병원에 와서 투석기를 이용해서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주 2회에서 3회 매번 병원을 방문해야 됩니다. 이런 혈액투석의 장점은 매번 병원에 오시면 의료진이 직접 투석을 하기 때문에 또 환자가 이제껏까지 투석과 투석 사이에 있었던 문제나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고, 또한 대사장애를 빨리 복막투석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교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투석의 효율까지도 복막투석보다는 빠른 시간 내에 가능하게 한다.
이 건강 정보 전해주실 때는 웃음기를 싹 빼시네요.
의사 박정수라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이게 탤런트 박정수 씨와 좀 닮았다고.
아, 오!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맞지?
박정수 씨.
네.
오, 그럼요.
제가 서울말을 하면 똑같을 텐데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어린 친구들도 투석 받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그쵸? 말씀을 해주셨어요.
선천성기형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가장 제가 기억에 남는 환자로는 중학교 1학년 남학생이었는데 충분히 성장도 못한 채 말기 신부전으로 빠져서 투석을 하다가, 그래서 이식을 받고 한 2년 정도 투석 없이 이식 신장으로 지내다가 다시 거부 반응이 와서 재투석을 진행한 경우를 경험한 적이 있는데, 나이 드신 분들의 투석도 안타깝지만 어린아이들의 투석은 정말 제가 의사이지만 너무 안타까워서 참, 네, 마음이 힘들죠.
다행이다. 예. 네네. 짠하시겠어요, 진짜. 예.